올해로 36회째 맞이하는 호렙산 기도회는 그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응답과 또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신앙이 자랄 수 있었던 귀한 장입니다. 우리 광림서교회가 독립한 후에 처음으로 맞이하는 이번 호렙산 기도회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와 또 응답과 또 귀한 역사를 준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호렙산 기도에 오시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꼭 만나주시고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모세처럼 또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던 엘리야처럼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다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의 자리에 여러분들을 다 초대합니다.
호렙산 기도회는 저희 가족들에게 매우 소중하고 특별한 기도회입니다. 매년 저희 온 가족이 3대에 이르는 가족이 호렙산 기도회에 오르고 있고 그때그때마다 주님의 부르심과 또 응답을 받았던 아주 귀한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36년째 지금 호렙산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 우리 광림서교회는 그동안 스크린을 통해서 호렙산을 6년 동안 했거든요. 이제 올해 이제 우리 정준수 담임 목사님 모시고 우리 본당에서 예배 드리게 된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호렙산 기도회를 통해서 세상을 향해 있던 나의 눈과 귀와 마음을 하나님께로 정갈하게 올려드리는 기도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응답의
지금 어려움과 고난 중에 계십니까? 지금 이때를 위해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호렙에 오르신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은 지금 이때를 위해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4시, 새벽 4시 45분 이전에부터 일어나셔서 그 본당을 꽉 채우신 많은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며 도전을 받았고, 저희 광림서교회도 그렇게 본당이 꽉 찬 것처럼 꽉 차게 주님을 높여드리는 많은 성도님들이 와서 하나님께 갈구하고 그리고 복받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모두 만나러 오시기 바랍니다.
한 해가 지나고 뒤돌아볼 때 정말 모든 것, 세세한 것까지라도 다 응답해 주셨다는 것을 항상 느낍니다. 여러분들 이제 아직 많이 참석을 안 하신 분들도 있는 줄 아는데, 이번에 이제 우리 대성전에 모여서 우리 6월 3일 월요일 4시 45분부터 40일간 작정하시고 기도하시고 준비하셔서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36회차 호렙산 기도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소중한 기도회가 되리라 믿고 저희 가족들도 참여할 거고 우리 광림서교회 모든 성도분들도 함께 참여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